안녕하십니까, 송암여행입니다. 여긴 지금 천안 저희 집인데 이 층 지금 옥상 빨간 기와에서 저희 집 나무가 많으니까 모과나무 중간 파인 데다가 이게 산비둘기가 날아와서 알을 낳고 둥지를 틀고서 지금 부활하려고 품고 있습니다. 삼월 초 날씨인데 날이 추운데도 아주 끄떡없이 자기 사랑하는 새끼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맞추는 산비둘기 아주 좋습니다. 감상들 하십시오. 지들이 나무가 많으니까 새들이 많이 날라옵니다. 모과나무, 대추나무, 라일락나무, 감나무 사이로 순놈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순찰을 돌고 있네요. 이 암놈 이미 새끼를 까기 위해서 열심히 좀 알을 품고 있어 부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새끼를 잘 까서 산비둘기로 다시 여기 성장해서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동네도 시집이 나무가 많으니까 새들이 많이 날라옵니다. 아주 귀엽네요. 가만히 있습니다. 아주 숨도 안 쉬고 아주 너무 아름답고 모성애를 기를 수 있는 그러한 산비둘기 아닌가. 저희 집이 이천이십삼 청룡에 의해 자유와 상징을 더 주기 위해서 산비둘기가 이렇게 날아서 우리 집 모과나무에다가 둥지를 틀고 알을 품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 산비둘기야. 부활 잘 시켜서 새끼 잘 키우거라. 그리고 날아가라. 감사합니다. Thank you.